결혼 30년, 난 남편 뒷바라지하며 하루도 쉬지 않았어. 그 결과 그는 대기업 임원이 됐고 우리는 드디어 안정된 삶을 맞이했지. 그런데 어느 날 그가 벗어놓은 셔츠에서 여자 향기가 났어. 분명 딴 여자 향수 냄새였는데 너무 달콤해서 구역질이 났어. 카드 내역을 보니 고급 호텔 결제 기록이 찍혀 있더라고. 회식이었어. 그 한마디가 너무 매끄러웠어. 그리고 그의 눈은 더 이상 나를 보지 않았어. 뭔가 확실히 잘못되고 있다는 걸 직감으로 알았지. 나는 그를 미행했어. 회사 앞에서 끝까지 기다렸지. 그러다 보니 20대로 보이는 여자와 함께 호텔로 가는 거야. 주차장에서 그는 그녀의 배를 쓰다듬으며 우리 아기라고 웃더라고. 그 순간 내 다리는 후들거렸고 숨이 너무 안 쉬어졌어. 쓰러질 뻔했지만 떨리는 손으로 영상을 찍었어. 30년 동안 쌓아온 내 삶이 그 한순간에 쓰레기가 돼버렸어. 세상이 완전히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어. 정말로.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어. 주름진 얼굴, 굵어진 손가락이 너무 낯설었어. 내가 그를 위해 모든 걸 바쳤는데 이제 난 버려질 가구처럼 느껴졌어. 눈물을 닦으며 다짐했어. 끝까지 울리는 건 나야. 다음 날부터 아무 일 없다는 듯 웃으며 살았어. 냉장고에 그가 좋아하는 반찬을 가득 채워줬지. 복수는 차갑게 익어가는 거야. 나는 그렇게 마음먹었어. 몰래 변호사를 만났어. 재산 관계를 하나하나 확인했지. 다행히 아파트와 주식은 내 명의로 돼 있더라고. 통장도 정리하고 그가 회사 돈을 빼돌린 증거도 찾았어. 상간녀에게 쓴 회사 자금 흔적까지 포착했어. 여보, 요즘 피곤해 보여. 보약 지어줄까? 이렇게 순한 척할수록 덫은 더 단단해졌어. 그는 먼저 이혼을 꺼냈어. 당신과는 더 이상 못 살겠어. 재산은 반반 하자고 했지만 내 눈은 번쩍 떠졌어. 상간녀는 내 앞에서 그의 팔짱을 끼며 도발했어. 이젠 포기하세요, 아줌마. 그 비웃음이 너무 선명했어. 남편은 내 엄마니까 아파트 하나는 주지라며 시혜를 베풀 듯했어. 분노가 치밀었지만 미소만 지었어. 그래, 법정에서 보자. 법정에 섰다. 그는 여유로워 보였어. 처음엔. 내 변호사가 서류를 꺼내는 순간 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 전 재산이 내 명의라는 사실이 드러났고 횡령 증거도 확실했어. 불륜 영상까지 공개되자 법정은 술렁였어. 이게 어떻게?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어. 판사의 표정은 싸늘했고 게임은 이미 끝났어. 위자료 5억, 재산분할 0원, 판결이 떨어졌어. 남편은 횡령죄로 회사에서 해고됐고 상간녀는 법정에서 울부짖었어. 그는 제발 용서해달라며 무릎 꿇었지만 난 고개도 돌리지 않았어. 30년 내 인생 돌려줄 수 있어. 한마디로 끝이었어. 차갑게 돌아서는 내 발걸음은 너무 가벼웠어. 6개월이 지났어. 나는 지금 발리 해변에 있어. 위자료로 받은 돈으로 작은 카페도 열었고 매일이 설레. SNS에 올라온 그의 근황은 비참했어. 일도 집도 없더라고. 자업자득이지. 석양을 보며 와인을 홀짝였어. 이제 내 인생은 나만을 위한 거야. 진짜로.